오늘의 체크잇은 LTE 데이터 무제한 요금을 이만 오천삼백 원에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스마트폰을 업무용으로 쓸 용도로 구매하는 김에 현재 아이패드 cellular 모델을 그냥 핫스팟이나 와이파이에 연결해서 쓰고 있어서 스마트폰과 태블릿에 유심을 번갈아 가면서 쓸 용도로 요금제를 알아봤는데 괜찮은 요금제가 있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S사나 K사에서 무제한 요금제들은 대부분 거의 오만 원 후반대에서 육만 원대이고 요금을 할인받으려고 하면 이십사 개월 또는 삼십육 개월 약정을 해야 하니까 그것도 많이 부담스러워서 저렴한 가격에 무제한 요금제를 쓸 방법을 검색해보니 알뜰폰이란 게 있더라고요. 유심칩만 따로 구매해서 가입하고 스마트폰에도 태블릿에도 모두 사용 가능한 건데 무약정으로 가입이 가능하고 요금도 기존 통신사에 비해 가격이 절반대여서 어떻게 이렇게 저렴한지 품질이 떨어지는 건 아닌가 해서 알뜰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체크포인트 첫 번째는 어떻게 저렴할 수 있는지, 두 번째는 품질은 괜찮은지, 세 번째는 알뜰폰 요금제 중 가장 괜찮은 요금제는 어떤 게 있는지, 네 번째는 가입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어떻게 저렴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면 기존 통신사들을 엠엔오라고 하는데 Mobile Network Operator의 약자인데요. 알뜰폰은 여기에 V자가 하나 추가된 엠브이엔오라고 하더라고요. Mobile Virtual Network Operator, Virtual 가상이란 V자가 하나 더 붙은 건데 직접 통신망을 구축하지 않고 기존 통신사의 통신망을 빌려서 서비스하는 사업을 뜻하는데요. 다시 말하면 알뜰폰 사업자들은 직접 통신망을 구축하지 않아서 네트워크 투자 비용이 없고 기존 통신사들이 제공하는 포인트 같은 부가 서비스를 줄여 불필요한 운영 비용을 감소시켜서 그 혜택을 고객들에게 요금으로 제공하여 일반 통신사들에 비해 거의 절반 가격의 요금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포인트가 없는 건 좀 아쉽지만 알뜰폰을 쓴다면 한 달에 이만 원 넘게 아낄 수 있어서 포인트 이상의 혜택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기존 통신사들 가격에 비해 절반대 가격이어서 품질이 떨어지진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는데요. 앞에서 기존 이동통신사의 통신망을 빌려서 서비스를 하는 사업이라고 말한 것처럼 같은 통신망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품질 면에서는 전혀 차이가 없다고 합니다. 근데 왜 다들 알뜰폰을 안 쓰는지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요. 저도 그렇지만 아직 알뜰폰에 대한 인식 부족과 기존 사용하던 요금제가 가족요금제나 인터넷 결합으로 묶여 있어서 이용하던 걸 해지하고 사용하기는 쉽지 않더라고요. 그럼 이런 알뜰폰에서 어떤 괜찮은 요금제가 있는지 알아보면 헬로모바일, 에스원모바일, 케이티모바일, 유플러스 알뜰모바일 등 알뜰폰 사업자도 여러 개가 있고 요금제도 다양한데 이 중 여러 가지 요금제를 비교해봤는데요. 저의 경우 서브폰과 태블릿을 동시에 사용을 고려했을 때 데이터 무제한에 통화는 많지 않은 요금제를 찾아봤습니다. 그중 혜택도 요금도 가장 괜찮은 요금제가 있더라고요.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에서 나온 지에스 이십오 요금제인데요. 무제한 LTE 요금제인데 기본 데이터는 십오 기가바이트를 제공하고 그 데이터를 다 소진 시에 삼 메가비피에스 속도로 무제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정말 괜찮더라고요. 통화는 백 분인데 엘지 유플러스만 사용하는 지정된 한 번호와는 무제한 통화가 가능해서 자주 통화하는 사람이 같은 요금제를 쓰면 통화도 부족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자는 백 건까지 무료입니다. 거기에 추가 혜택이 유튜브 프리미엄 삼 개월 무료에, 아, 제가 야구 중계 보는 걸 좋아하는데요. 티비 중계보다 더 다이나믹하게 야구 중계를 볼 수 있는 유플러스 프로야구 앱도 무료로 사용 가능하고, 아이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은 아이돌 무대를 볼 수 있는 앱도 무료로 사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저랑 다르게 통화와 문자, 데이터도 모두 무제한인 요금제를 알아본다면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요금제 중 유심 데이터 통화마음이란 요금제가 있는데요. 통화, 문자 무제한에 데이터도 무제한인데 요금은 삼만 육천팔십 원, 그리고 위에 말했던 혜택들 모두 그대로 이용이 가능하더라고요. 이 요금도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추천해드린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에서 나온 지에스 이십오 요금제로 가입하려면 지에스 이십오 요금이라는 이름답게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 가서 유심칩을 구매한 다음 가입하면 되는데요. 유심칩은 홈플러스나 온라인에서도 구매가 가능한데 전 집 앞에 지에스 이십오가 있어서 가서 구매했습니다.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에 가면 모바일 쿠폰 파는 곳에 진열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유심칩을 구매한 다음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사이트로 가서 왼쪽 상단에 보이는 지에스 요금제를 클릭하면 가입하기 페이지로 오는데요. 그러면 구입 방식은 유심 구매한 걸로 체크하고, 만약에 유심칩을 따로 구매 안 하셨다면 온라인으로 유심 신청해서 가입이 가능하니 편하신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입 유형은 신규 가입, 그리고 요금제는 십오 기가바이트에 이만 오천삼백 원인 걸로 체크하고 난 다음 아까 구매한 유심칩 뒷부분에 있는 일련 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그 뒤에 셀프 개통 신청이나 온라인 신청, 전화 신청 중 편하신 걸로 신청하면 되는데요. 전 셀프 개통으로 간단하게 개통했습니다. 개통된 유심을 제 서브폰과 태블릿에 넣고 해보겠습니다. 우선 스마트폰에 먼저 넣어보면 바로 잘 되고요. 그리고 태블릿에도 넣어도 잘 됩니다. 이렇게 가입과 개통 방법이 간단하고 사용 요금도 저렴한데 데이터는 무제한, 거기다가 약정 부담까지 없는 유플러스 알뜰 모바일 지에스 이십오 요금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스마트폰 약정이 끝나가서 핸드폰을 바꿀 예정이거나 저처럼 서브폰이나 태블릿에서 사용할 때, 아니면 부모님 요금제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꼭 알뜰폰에서 요금을 먼저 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도움이 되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체크잇이었습니다.